빙빙빙.
시그마를 아까
호그해. 호리사해, 호리사.
어떤 거요?
호그.
아, 오케이.
빠라빠라빠빠빠.
기다리다 돌아가시겠네.
배고프다. 한시 포차 가서 통닭 먹고 싶다.
좋다.
맛있겠다.
아,
쩐다 씨.
오돌뼈랑 같이 해가지고 매콤하게 느끼하게.
와 씨.
아, 배고프다. <laughs>
아, 겁나 배고파지네.
파라.
파라, 내가 잡으면 돼.
그랩 됩니까?
아, 되지.
안 해도 돼.
아유, 야, 나 쏘리. 뭐 맞고 올라갔다.
아!
아!
정신이 없지? 아, 뒤에 호그! 거점 호그.
메르시 개피.
야, 거점 가자. 여기 안 된다.
아이고.
아, 뭐야?
오잉?
나 죽어요.
그래, 빨리.
메르시 부활 났어. 파라가 부활이 떴어. 뺐다 가자.
파라 잡았고.
어때?
이런 비빌게요? 비빌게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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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나 왔.
꼼짝마 1초.
아, 너무 기다렸어.
꼼짝마 온.
아, 온. 던져봐.
다 왔어? 메르시 딸피, 나이스. 바티 봐라, 바티 봐라, 겐지야.
방벽 깼어.
아, 씨발.
뭐야, 이거.
뭐 의도한 게 아닌데 글로 간 거 같은데?
어, <laughs> 지가 나.
야, 파라 빠지고 둠, 파라 빠지고 둠.
아,
아, 씨발, 또 개새끼.
채연, 나 엉덩이 있다.
땡.
메르시아 일로?
고, 고, 고.
어, 어. 어, 내가 굴렸어.
오메.
메르시아 나 힐 좀?
어.
나 힐이야, 나 힐이야. 나이스.
나이스.
대박딜.
컷. 메르시 봐. 나이스.
아, 좋아.
용감해 비트 칠 거야.
예.
모여있는 게 좋아.
둔피 겐지.
이게.
우리 겐지는 어디 있지? 아, 저기 있구나.
됩니까?
어.
멀다.
아이고, 멀다, 멀어. 어, 멀어, 멀어. 야, 둔피 개피.
됩니까? 아유, 죽는다.
어, 잠깐, 배. 야, 나 겐지 잘랐어.
야, 나 방금 진짜 개멋있었다.
아, 씨, 나 죽었어.
뒤에 둔피. 호가 뒤에 둔피.
왜 그렇게 보는 거야?
아, 씨발, 공수.
거점으로 와야 돼.
서 있었네.
네.
무슨 상황?
거점 싸우는 상황 비벼야 돼. 불사 깨줘.
어, 깼어, 깼어, 깼어. 챙기기 없지?
아, 없어, 없어.
뒤에 둔피, 뒤에 둔피.
아, 야, 힐러 잘 잘랐다.
시그마 봐, 시그마 봐.
아, 이걸 못 맞추네.
얘 탱커, 탱커만, 탱커만. 야, 이거
아, 좋아.
죽지 않아요.
메르시 궁 써줘.
나 썼어. 쓰고 있어.
호그 봐, 호그 봐.
호그요, 호그.
아, 내가 볼게, 내가 볼게. 내가 마무리할게, 가. 어머.
시그마 컷.
<laughs> 어머?
둔피. 둔피. 컷.
실컷 때려라.
호그 봐, 호그 봐.
내가 만남.
와우.
야, 여기 숨어있다, 씨. 어딜?
어딜?
나도 줘.
아까 용검 썼는데 내가 섬광 헤드 때리고 네가 끌더라. <laughs>
<laughs> 진짜 개불쌍하네.
그니까.
비트 쓰지 말까? 용검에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까 운이 좋아서 <laughs> 맞춘 거 아니에요?
<laughs>
아야.
생존 확률을 최대로 높이시려면 제 방벽의 범위 안에 계십시오. 화력 제한 잠금 해제.
<laughs>
5, 4, 3, 2, 1.
<laughs> 거점 갈게요.
확인. 메르시아 나랑 뒤쪽에서 왔다 갔다 할게.
됩니까?
야, 윈스턴이다.
나이스.
자, 어. 아이고, 씨, 저, 뭐.
거점 밟을게요. 들어갈 거야, 들어갈 거예요.
오케이, 오케이.
됩니까?
어, 어. 잠깐만.
호빵,
뭐 아무것도.
아우,
호빵, 호빵.
야, 뭐 안 해도 돼.
어, 호빵.
내가 다 할게.
뭐라는 거야?
<laughs> 살려줘!
아, 야, 방벽이 너무 많아.
뭐야, 뺏겼네?
잠깐만.
둘을 잡고 시작했는데?
아, 메르, 윈스턴, 아씨.
시스템 재시작.
이상하다. 둘을 잡고 시작했는데.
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.
모였다가. 겐지가 진짜 아무것도 안 했나?
이제 제대로 보여드리죠.
겐지, 겐지.
있는 힘껏 덤벼보시죠.
방벽 깼어?
시그마 쳐줘. 시그마. 시그마.
와, 뒤로 미는 거 너무 좋았다. 아, 나 죽겠다.
그니까.
형님 감사합니다.
야, 자리야 왜 죽었지?
루시우요.
아, 나 죽었구나.
둘 잡았어. 거점 가자.
맥크리 개피.
아, 잡았어.
루시우.
거점을 점령하는 중이에요.
나이스.
앞에 시그마 먹을 수 있나?
2, 1.
앞에 먹을 수 있나요? 뭐 봐요?
시그마 밀어놨는데.
나 시그마 보고 있어.
못 맞겠다.
아, 이거 죽었다.
시그마 컷, 컷, 컷.
아, 못 끌었다, 씨. 1점, 호그 1점. 아이고.
아니야, 아니야.
아, 다 죽었구나.
아, 우리 궁 많았는데.
이번에 가면 돼.
오케이.
<laughs> 아, 이거 뭐야.
아, 기가 막히다.
가자.
궁 안 쓸게요.
거점에 시그마 필.
시그마, 시그마 컷. 메르시 볼게요.
메르시. <laughs> 삶을 포기했어, 방금.
자기 와 있더라.
아, 겁나 웃기네, 진짜.
너무 아픈데?
겐지 한 대.
진짜 희한하게 끌려.
윈스 거기 케어 안 돼?
땡.
루시오 비트 있을 거 같은데 쟤네?
어, 있어, 있어.
애들 오른쪽.
야, 오른쪽에 오른쪽 한쪽 물리는 거야? 아. 우리 따로 다녀야 돼.
호그 피 좀, 호그 피 좀.
맥크리 한 대.
얍.
메르시 어딨어?
잡았어요.
케어 좀.
방 안에 루시오.
응? 어디?
나갔나?
트레 나왔어요.
잡아봅니다.
맥 내리고 트레.
좀 더 쉽지. 역행, 역행 빠짐.
아.
나이스.
여기서 버틸게요.
메르시 나 빨대 좀. 메르시 나 빨대 좀. 아, 비트 오졌다.
솔저 필! 컷.
일단 빨리 가는 걸로 비빌게.
우리가 유리해. 윈스 빼봐, 윈스 빠져봐, 빠져봐. 거점에 겐지 루시우.
아, 누가 이렇게 에임을 흔드냐? 호그냐? 아이씨.
겐지랑 맞짱 뜨고 있었어.
내가 밀치고 막 호그가 궁으로 밀고.
<laughs> 나 날라다녀 애들이. 오.
응?
어.
아.
맥크리 팟지 아니요?